최저가 다 하는 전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는 고려대 프로그램만 하자. 여러 개 다 할 필요 없다. 안녕하세요. 입시 읽어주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제가 좋아하는 고려대 서울 캠퍼스랑 세종 캠퍼스 둘 다 분석해드릴 텐데 지금 너무 신나요. 고려대는 이전에 저희 영상으로 나가기도 했지만 제가 3년 누적치를 100명이나 보낸 학교라고 그랬죠. 여긴 많이 보낼 수밖에 없는 게 일단 많이 뽑아요. <laughs> 네, 일반 전형 확정으로 1188명이고요. 학교 추천으로 1100명인데 제가 이제 보낸 학생들의 누적치를 살펴보면 일반 전형이 한 30%, 학교장 추천이 50%, 그중에 이제 특기자 전형이 20%나 됐어요. 근데 특기자 전형은 고려대는 오히려 연세대 특기자 전형보다 전부 오히려 고려대 특기자 전형이 과학고 애들을 더 선호해요. 여기는 이제 과고가 아닌 애들이 이과로 선발이 되는 케이스의 퍼센테이지 자체가 적습니다. 그 퍼센테이지에 대해서 제가 이제 고려대 분석할 때 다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꼭 고려대 분석해드린 영상을 보고 오세요. 그 영상 내용이 좀 많아서 제가 3개로 자를 정도로 집중적으로 분석해드렸습니다. 고려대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영상을 보고 오시는 거를 권장할게요. 오늘은 제가 이제 딱 핵심만 집어서 한 10분 정도로 고려대랑 고려대 세종 캠퍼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일반학 전형의 경우는 역시 최저가 다 하는 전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최저가 다는 아니고요. 제가 많은 도움 줬다고 하는 학생들의 대부분이 면접의 반영 비중이 높습니다. 여기 보시면 다른 데서 분석하는 거 보면 일반 전형은 서류 70에 면접 30이고 학교 추천 2의 전형은 서류 50에 면접 50이니 학교 추천 2의 면접 반영 비중이 더 높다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겪어본 바로는 여기 있는 일반 전형 기준으로 제시문 기반 면접, 학생부 기반 면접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학교 추천 2도 역시 제시문 기반 면접, 학생부 기반 면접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 두 전형의 사정 방법은 거의 똑같고 이 반영 비중이 30%인지 50%인지는 실질적으로 채점해 봤을 때는 크게 다르지 않아요. 거의 50%인 거랑 30%인 거랑 거의 똑같아요. 참고로 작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번에 국어 굉장히 최저 맞추기 어려웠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국어가 최저 맞추기 어려우면서 여기가 지금 4, 3, 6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전 과목을 다 했어야 되고 국어를 버릴 수 없는 구조였기 때문에 작년에는 이례적으로 실질적으로 최저 맞춘 학생들이 2배수밖에 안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최저를 맞출 수 있다면 욕심껏 좀 고려대 일반 전형을 써보시는 걸 권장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전형 분류로는 학종 면접 최저가 돼 있고요. 학교 추천 1의 경우에는 교과 면접 최저가 돼 있고 학교 추천 2의 경우에 학종 면접 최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특기자 전형의 경우에는 최저가 없어서 학종 면접인데요. 여기 보시면 여기 합격자 내신 등급이 굉장히 신기하죠? 학교 추천 1의 경우에 1초, 일반 전형의 경우에 2초, 그다음에 특기자 전형의 경우에 3초입니다. 맞죠? 외우기도 너무 쉽다. 근데 이게 평균치이고요. 굉장히 많은 스펙트럼을 갖고 있는 학교예요. 하지만 일반고면서 내신이 4등급 이하다 그러면은 써도 아마 합격이 안 될 겁니다. 최저를 근데 이런 경우는 좀 봤어요. 일반 전형은 가끔 뚫려요. 일반 전형 몇몇 학과는 가끔 뚫려서 이게 지금 5배수 학생들에게 면접의 기회를 주잖아요. 그래서 어떤 학생은 제가 고대 면접을 이제 들어가는데 그 친구가 1차 됐다면서 면접을 준비를 하러 왔어요. 근데 알고 보니 그 전형이 4.8 정도의 경쟁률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전원 면접을 보게 된 거죠. 그 친구는 생기부를 봤더니 내신이 일반고인데 5등급이었어요. 그 친구도 나중에 전화 와서 합격했다고 막 발랄하게 얘기하는 거 들었는데 5등급의 학생도 만약에 경쟁률 상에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합격하는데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서울대랑 좀 달라서 서울대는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들면은 배수를 반드시 뽑아주지 않고 자기 맘대로 1차의 기회를 주는 방식인데 고려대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웬만하면은 5배수를 뽑겠다고 고지를 한 이상 5배수에 미달하더라도 전원 다 면접의 기회를 주는 것 같습니다. 학교 추천 원 전형의 경우는 보시다시피 합격자 내신 평균이 좀 높은 편인데요. 그런 의대의 경우에는 지금 1.0으로 확인이 되죠. 그런데 여러분, 학교 추천 원의 이 교과 면접은 작년보다 낮아진 겁니다. 작년에는 1.05였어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수치인 여기 있는 1.19, 1.11은요. 2019년 버전이에요. 2019년 이거는 작년보다 수치적으로 숫자가 커진 겁니다. 작년 2018년도에는 이 교과 면접 최저 전형이 한 1.05, 1.1 이 정도였어요. 근데 왜 내려갔냐면 여기가 지금 3배수잖아요. 3배수 미달 학과들이 나왔어요. 이런 부분들도 제가 다 고려대 하면서 경쟁률 분석해드렸기 때문에 그 동영상 꼭 찾아서 보시고요. 2.7, 2.9, 3.1 이 정도의 배수가 나온 학과들이 속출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전년도에 교과면접 최저 전형이 이게 너무 까다롭게 나온 거예요. 1.05 막 이래버리니까 아니 평균이 1.05면은 나는 1.2인데 합격이 안 되겠다 싶어서 지레 안 써버리거나 학교 추천 2로 써버린 거죠. 그러니까 학교 추천 2는 사람이 몰리고 학교 추천 1은 그 입결 때문에 오히려 학생들이 안 쓴 거예요. 그래서 저의 예측이 맞은 거죠. 저는 이 정도 입결은 좀 과하기 때문에 다음 연도에는 조금 더 평균 내려갈 겁니다라고 예측했는데 예측대로 됐고 오히려 제 예측이 더 많이 맞아서 미달 학과, 그러니까 전 아예 미달은 아니고 3배수 미달 학과들이 상당히 많이 속출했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다음에 요 날짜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일반 전형 같은 경우에는 합격자 발표일이 좀 늦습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요. 내부적으로 이 친구들이 최저를 맞췄는지를 조사를 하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5배수의 면접을 30% 반영하는 그런 전형인데 이게 또 인문이 11월 30일, 자연이 12월 1일로 요 1단계 합격자 발표가 좀 늦다라는 점이 전 좀 걸려요. 왜냐면 미리 이거 준비하려면은 최소 단위가 제가 보기엔 한 1대1로 해도 24시간은 해봐야 되거든요. 왜냐면 제시문 기반 면접도 오래 걸리고 학생 기반 면접도 분석하는데 오래 걸리는데 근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릴 건데 지금 사실상 준비를 3일 정도밖에 못해요. 왜냐면 화요일 저녁에 발표가 나니까. 그럼 수목금을 이제 3일 내내 해야 되는 겁니다. 3일 내내 해서 인문계열, 자연계열 간당간당 맞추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제가 가장 많이 보낸 전형이 학교 추천 2고 이게 50%라고 그랬잖아요. 네, 학교 추천 2로 50% 보낼 수밖에 없었던 게 1단계 합격자 발표일이 그나마 11월 14일이에요. 그래서 11월 14일에 발표를 이제 수능 끝난 당일에 바로 하는 좀 독특한 케이스죠. 네, 그렇게 발표를 하고 그다음에 준비할 시간이 한 10일 정도 있어요. 이 전형은 준비가 먹히는 전형입니다. 이 전형은 완전 집중해야 되는 전형이에요. 일반 전형과 학교 추천 2를 굉장히 집중하는데 저희는 이쪽 학교 추천 2에 조금 더 집중합니다. 그러니까 학교 추천 2가 끝나면 날짜를 보시면 학교 추천 2가 끝나면 그 다음 바로 일반 전형 준비가 들어가는 그런 구조예요. 그 다음에 이거에 앞서서 하는 게 뭐냐면 특기자 전형입니다. 특기자 전형은 10월 18일에 1단계 합격자 발표를 하고 면접을 10월 27일에 보고요. 최종 합격자 발표는 수능 보기 일주일 전인 11월 8일에 봅니다. 고대 특기자를 갈 정도면 대부분 이제 카이스트라든가 포공을 같이 준비해요. 근데 카이스트라든가 포공은 제가 다음 페이지에서 또 설명해 드릴 텐데 카이스트라든가 포공 같은 경우는 면접이 아마 수능 이후일 거예요. 근데 최저가 안 들어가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까지 같이 보면 되겠죠. 요 특기자 전형은 요것도 제가 많이 도움을 주고 한 10년 동안 계속 유지해온 전형입니다. 그러니까 전체 인원수 다 합치면 100명 정도 보냈으니까 엄청나게 보낸 거죠. 그래서 올해는 제가 미리 그 컨설턴트 분들한테 다 얘기했어요. 스카이 서성한 중에서 우리는 고려대 프로그램만 하자. 여러 개 다 할 필요 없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대는 면접을 준비해 줄 때 학과별로 전부 다 다 문제가 다릅니다. 뭐 전부 다는 아니지만 영역별로 다 좀 달라요. 준비해 주기가 정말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서울대는 포기. 아깝죠. 그래서 제가 지금 고생하는 것에 비해서 인풋 대비 아웃풋이 좀 적다. 그다음에 고려대는 완전히 집중해서 원래대로 잘 보냈고 올해는 좀 더 목표치를 상향해서 더 많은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 연세대의 경우는 올해 완전히 수능 최저를 전부 폐지해버리기 때문에 예측을 하기가 좀 어렵고요. 연세대도 매년 많이 보냈었는데 연세대는 고민 중입니다. 그러니까 고려대를 기반으로 이제 사람들이 다 투입이 될 거고 연세대는 그때 이제 상황이 되면은 하는 정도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서강대는 경쟁률이 너무 높고 가기 힘든 것에 비해서 만족도가 좀 낮은 학교입니다. 그래서 서강대를 보낼 거면 저는 그냥 연세대나 고려대를 합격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연고대 쓰고 서성한 이렇게 나눠 쓰는 게 아니라 연대 2개, 고대 2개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차라리 나아요. 저는 그렇게 입시를 짜줄 겁니다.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아예 면접 자체가 없습니다. 한양대도 자소서도 없고 면접도 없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스카이 서성한 중에서 집중해야 되는 데는 고려대 하나인 거예요.
여긴 저희가 진짜 집중해서 하고 있으니까 좀 믿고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저 한번 볼까요? 최저는 일반 전형의 경우 가장 까다롭습니다. 4합 6이고요. 대신에 이 경우에 4합 6, 4합 7이 들어가는 경우에는 대신에 탐구를 한 개만 반영할 수 있고요. 나머지 경우는 전부 다 탐구를 두 과목 평균으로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학교 추천 1의 경우에는 3합 6, 3합 7 이렇게 돼 있고요. 의대의 경우에는 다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 의대는 어느 전형이든 간에 4합 5고 과탐 2개 평균입니다. 한국사 4고요. 그러면 제일 맞추기 쉬운 최저는 어디예요? 그죠? 추천 1이죠. 추천 1. 그럼 결국 일반 전형 최저가 가장 맞추기 어렵기 때문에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일반 전형의 최저를 맞추는 실질적인 경쟁률이 2대1밖에 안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최저를 맞출 수 있는 학생이라면 내신이 좀 안 좋더라도 도전해보시는 걸 권장할게요. 그다음 고대 세종 캠퍼스입니다. 고대 세종 캠퍼스의 경우 지금 학업능력 고사 전형이 있고요. 학생부 교과, 미래인재 전형, 특별 전형이 있는데 평균 지금 4.41이네요. 그리고 우리가 이걸 보면 또 기억이 나야 됩니다. 교과 60에 학업능력 보고서 40이잖아요. 어디랑 비슷해요? 그치, 가천대랑 비슷하죠. 그러니까 교과 전형도 그렇게 많이 높진 않습니다. 평균이 한 3.31에서 3.44 요 정도로 되고요. 교과 전형 149명밖에 선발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요쪽 전형을 거의 추천해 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긴 최저가 좀 독특한 게요. 국어를 3을 맞거나 수학을 3을 맞거나 영어를 2를 맞거나 탐구의 두 과목 학이 6이거나 입니다. 네. 넷 중에 하나이면 돼요. 참 독특한 최저죠. 다른 학교에는 이렇게 최저한 데가 없습니다. 자, 고대 세종도 저희가 좀 정시 컨설팅에 좀 많이 보내고 수시 때는 오히려 그렇게 많이 보내진 않아요. 세종 캠퍼스를 준비한다면 저는 오히려 연세대 원주라던가 이쪽을 좀 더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고대 세종은 출퇴근이 안 됩니다. 연세대 원주 캠퍼스는 출퇴근이 거의 가깝게 됩니다. 그래서 고려대 서울 캠퍼스와 고려대 세종 캠퍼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다음 영상에서는 고신대, 공주대, 광운대, 국민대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일단 고려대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 생각보다 유튜브로 유입이 돼서 블로그에 오셔서 질문을 해주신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저는 유튜브 댓글이 달려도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유튜브 댓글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댓글을 많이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좀 서로 친절하게, 저도 친절하게 답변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도 좀 친절하게 물어봐 주세요. 아셨죠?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